시흥시는 이천이십삼 년 시민이 잘 사는, 편안한, 행복한, 즐거운, 쾌적한 도시 구현을 목표로 행정 분야별 정책적 변화를 꾀하고 있다. 이천이십삼 년 시흥시에 달라지는 행정제도는 교육·경제 여덟 건, 복지 건강 마흔여섯 건, 문화 관광 두 건, 생태 상생 두 건, 일반행정 여덟 건 등 총 다섯 개 분야 예순여섯 건이다. 분야별로 살펴보면 시민이 잘 사는 시흥을 위해 교육·경제 분야에서는 시흥혁신교육지구에서 진로, 디지털, 돌봄 등 지역교육을 확대한 미래교육협력지구로 변경해 운영하고 지역 연계 교육정책을 통한 공유학교를 신설한다. 또한 소상공인 특례보증을 기존 일반 상권 육성구역 내 소상공인에서 청년 소상공인 십구 세에서 서른네 세까지 넓혀 지원하고 재건축 안전진단 기준을 완화해 재건축 시장의 활력을 불어넣는다. 시민이 행복한 시흥을 위해 복지 건강 분야에서는 돌봄 공백을 해소하는 시흥 돌봄 에스오에스센터 돌봄 서비스를 확대 운영한다. 지난해 진행한 안부확인, 건강지원, 돌봄제도, 사례관리, 긴급복지 오 대 돌봄 서비스에 일시재가, 단기시설, 동행지원, 주거편의, 식사지원 등을 더해 십 대 돌봄 서비스로 확대해 시민복지 증진에 힘쓴다. 이와 더불어 지역사회 중심 재활보건사업도 기존 한 개소에서 세 개소로 늘어나며 장애인 인권상담소 및 학교 강연 등 장애인 인식 개선 사업 프로그램 확대에 주력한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